제삼 장 심인불교 제일 절 심인불교는 무상을 으뜸으로 세운다. 심인불교는 무상을 으뜸으로 세워서 자주로 나아가는 것이다. 부처는 진리 자체이므로 심인불교라 하며 등산불을 공양하지 않는다. 심인불교는 일상생활 가운데 선악을 알아서 행하고 중생을 제도하는 자성교이다. 심인불교는 본심불교라는 뜻이다. 미묘한 대각의 진리가 도장 찍듯이 분명하게 있지만 눈으로 볼 수 없고 귀로 들을 수가 없어서 능히 보여주고 줄 수도 없다. 육자염성으로 대각의 심인을 전수하여 자성을 깨닫고 선악을 알아서 행하는 교이다. 심인은 위없이 깊고 미묘하며 부처와 보살과 중생의 본심이다. 법이 서 있지 않으면 심인불교가 장고하게 나아갈 수 없다.